마귀의 수법, 유혹의 속삭임, 주의하고 경계하라.
지금 마귀가 사람들의 귀에 유혹을 속삭이는 방법의 1순위는 미디어, 특히 스마트폰입니다. 전 세계 어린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스마트폰에 빠져 사는데 매일 듣고 보고 찾는 것들 속에는 마귀의 속삭임이 많습니다. 어린 아이도 스마트폰을 쥐어주면 조용히 있는데 스마트폰이 보여주고 인도하는 세계관 속에 자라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통해 마귀는 비진리와 인간 파괴의 메시지들을 거짓 복음과 폭력과 음란과 쾌락과 중독 등 손쉽게 퍼뜨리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은 자신과 옆에 있는 사람을 차단하는 벽이 되고 하나님과의 교제도 잊어버리게 합니다. 마귀는 죄의 원조이며 거짓의 아비이며 교만함과 불순종의 화신으로 이 세상에 죄와 타락과 사망을 가져왔습니다. 성경에서 마귀는 사탄, 바알세불, 용, 옛뱀으로도 불리는데 타락한 천사들의 두목입니다. 마귀와 그의 부하 귀신들은 지옥 불과 유황못에 던져져 세세토록 형벌을 받습니다. 영원한 형벌에 처해질 마귀와 귀신들은 한 사람이라도 더 지옥에 끌고 가려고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닙니다. 마귀와 귀신들이 지옥으로 유인하는 수법은 다양하고 교묘하고 대담합니다. 마귀가 즐겨 쓰는 수법은 달콤한 유혹의 속삭임입니다. 마귀는 뿔이 달리고 날카로운 이빨에 피를 묻힌 악마의 모습으로 다가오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광명의 천사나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여 다가옵니다. 그렇게 가장하여 다가와서는 사람들의 귀에 속삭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유혹할 때도 마귀는 뱀의 혀로 달콤하게 유혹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나님께서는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임의로 먹되 선악과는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못하게 한 것처럼 교묘히 말을 바꾸어 하와에게 불만의 틈이 생기게 하였습니다. 또 너희가 그것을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라면서 너희가 남편 아담도 같이 먹으라 하였습니다. 더 나아가 선악과를 따먹어도 결코 죽지 않을 것이라며 유혹의 쐐기를 박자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마귀가 여러 모습으로 찾아와 유혹하며 속삭였던 일들이 성경에도 있습니다.
하와, 저것 봐. 저렇게 아름답고 먹음직한 열매를 따먹는다고 죽겠어. 오히려 눈이 밝아져.
요셉아, 제발 내 말 좀 들어줘. 그러면 내가 너를 책임지고 편하게 해줄게.
이스라엘 백성들아, 광야에서 맨날 먹는 만나와 메추라기에 질리지 않았어. 애굽에 있을 때와 비교해봐.
뭐라고? 모세가 만들어 매단 놋뱀을 쳐다보며 산다고. 불뱀의 독 때문에 죽어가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
사울. 아무리 골리앗을 죽였다고 해도 꼬맹이 다윗을 만만이라 하고 왕은 천천히라 노래하나. 그건 왕을 모독하는 거야.
다윗, 밧세바의 저 아름다운 모습을 봐. 당신은 왕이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조용히 덮어버릴 수도 있잖아.
아합. 이스라엘의 왕이 나봇의 포도원 하나를 마음대로 못하고 속을 끓이나 왕후 이세벨에게 맡겨서 나봇을 없애버리고 차지해버려.
다니엘, 30일 동안만 기도를 참으면 되잖아. 왕의 명령이 엄하고 굶주린 사자들을 생각해봐.
베드로, 너는 수 제자라면서 너희 선생님이 고난과 죽임을 당한다고 하는 말을 듣고도 가만 있어. 당연히 안 된다고 말려야지.
부자 청년. 네가 계명을 지킨 것으로 영생 얻기에 충분하잖아. 그런데 그 많은 재산을 다 처리하래. 그냥 돌아가.
아나니아와 삽비라. 당신 부부가 땅을 판 값을 절반만 드려도 아무도 몰라. 그러면 교회에서 칭찬도 받고 돈도 남으니 꿩 먹고 알 먹고지.
마귀가 에덴 동산에서부터 지금까지 잘 써먹는 수법이 유혹의 속삭임입니다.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으니 괜찮아.
세상에도 CCTV나 블랙박스가 널려 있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한 번만 해. 한 잔만 받아.
그 한 번의 죄가 원죄로 온 인류를 오염시켰고 한 번의 죄가 마귀의 올무에 빠집니다. 한 번이나 한 잔으로 끝나지 않는데 유혹의 물꼬가 한 번 터지면 두 번, 세 번 계속되고 특히 공갈 협박범들은 이번에만 돈을 주면 끝이라는 말을 반복합니다. 너만 하는 거 아니야. 다들 그렇게 하고 살아. 그렇게 분위기를 몰라. 직장의 인간관계나 술 먹는 회식 자리에서나 제사 문제 등에서 그렇게 속삭입니다. 저런 말을 듣고도 참아. 너는 자존심도 없어? 마귀가 귀에 대고 속삭여서 화를 돋구고 분노를 일으키고 불난데 부채질하는 것이 마귀의 특기입니다. 이런 마귀의 속삭임에 넘어가서 범죄하고 타락하고 살인까지 합니다.
이 괴롭고 힘든 세상 죽으면 그만이야. 죽으면 모든 문제에서 해방되는 거야.
이런 죽음의 속삭임에 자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자살률이 가장 높고 2022년에는 12,900명이 자살하여 자살공화국이란 말을 듣습니다. 자살한다고 모든 문제가 없어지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자신의 영원한 운명을 위험에 빠뜨리고 가족들에게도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깁니다. 자살한 교인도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의 문제에 대해서는 논란이 많지만 확실치 않고 부정적입니다. 아름다운 모습과 노래로 뱃사공들을 홀려 자초하게 했다는 전설의 인어 로렐라이와 세이렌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오디세우스는 바다를 항해하여 고향으로 돌아가면서 세이렌의 노래에 유혹당하지 않도록 부하들의 귀를 밀랍으로 막고 자신의 몸을 돛대에 묶었다고 합니다. 스타벅스의 로고에 있는 여자 그림이 바로 세이렌입니다. 마귀가 유혹하는 속삭임을 대처하는 방법으로는 귀를 막는 것과 쫓아버리는 것이 있습니다. 하와가 뱀의 유혹을 받을 때 그 자리를 떠나고 뱀을 쫓아버려야 했습니다. 그러지 않고 같이 말을 나누고 계속해서 유혹의 소리를 듣다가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끈질긴 유혹을 이길 수 있었던 것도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갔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단들이 찾아올 때는 그와 인사도 하지 말고 단호히 내쫓으라고 하였습니다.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요한이서 1장 10절 11절 말씀.
많은 사람들이 이단자들과 대화하고 만나고 그들이 초청하는 모임에 나갔다가 이단에 빠져 믿음에서 파선하였습니다. 이단자들의 유혹이 세이렌의 노래와 같습니다. 여름이 되면 모기가 사람들을 귀찮게 하는데 자려고 누웠을 때 애행하는 모기 소리는 잠도 설치게 합니다. 귀찮고 해로운 모기에게 한 가지 다행한 것은 애행하는 날갯소리를 낸다는 것입니다. 말라리아를 옮기는 얼룩날개 모기는 소리가 거의 나지 않는데 2021년에 말라리아 사망자는 61만 9천 명이었습니다. 애행하는 모기 소리가 들리면 전자 모기채로 얼굴 가까이 있는 모기를 잡거나 재빨리 불을 켜서 벽에 붙어있는 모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귀에 마귀가 애행하고 유혹의 속삭임을 할 때는 모기처럼 탁 잡아버려야 합니다. 마귀는 온갖 미사여구와 교묘한 말로 유혹하여 범죄하게 하고는 나 몰라라 하고 가버립니다. 마귀는 사람들을 유혹하고 미혹하여 범죄케 하고 지옥에 떨어지게 하고는 또 한 건 했다고 좋아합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마귀가 유혹하며 속삭이는 소리를 듣지 말고 쫓아버려야 합니다. 어린이들의 찬송가대로 합시다. 내 귀가 듣는 것을 조심해. 내 귀가 듣는 것을 조심해. 위에 계신 하나님 걱정스레 보시네. 내 귀가 듣는 것을 조심해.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도 않는 전파들이 많은데 주파수를 잘 맞추어야 합니다. 지금도 마귀가 보내는 유혹의 속삭임이 많은데 귀 기울이지 말고 쫓아버려야 합니다. 현재는 마귀가 우리에게 속삭이는 주된 통로가 스마트폰이라는 사실을 명심하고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의 영적 주파수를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누가복음 8장 8절 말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요한계시록 2장 29절 말씀.
마귀가 유혹하는 속삭임에 귀 기울이지 말고 쫓아버려야 합니다.
마귀의 수법, 유혹의 속삭임, 주의하고 경계하라.